안녕하세요. 카드쟁이의 앤디입니다. 오늘은 카드 전체 한 덱을 사용하는 마술이 아니라 카드의 일부 낱장만을 사용하는 패킷 트릭을 다뤄볼까 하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수많은 패킷 트릭 가운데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패킷 트릭을 한번 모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 또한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꼽은 트릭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여러분만의 최고의 패킷 트릭이 있다면 꼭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마술들이 있는지 한번 보러 가볼까요? 자, 폴 해리스의 리셋이란 마술이 있습니다. 이 리셋이란 마술은 8장의 카드만을 사용해서 선보이는 마술인데요. 이렇듯 잭 4장과 에이스 4장을 사용해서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먼저 잭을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먼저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 손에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4장의 에이스가 남아있게 될 텐데요. 먼저 이렇게 에이스 한 장을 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제가 잭을 하나 잡고 여기로 톡 놔주는 순간에 맨 위에 카드가 이제 잭이 이동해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남은 에이스 3장 중에 2장을 이렇게 보면 이 앞에 있는 클럽 에이스도 제가 이렇게 잭을 가져와서 이렇게 던져주는 순간에 이런 식으로 잭으로 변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에이스 2장이 남았죠. 하지만 역시나 이렇게 신호를 주는 순간에 바로 나머지 2장도 잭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는 당연히 에이스가 와 있겠죠. 하지만 역시나 이렇게 신호를 주게 되면 처음부터 그런 일은 없었다는 듯이 다 에이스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던 카드는 뭘까요? 당연하겠지만 이런 식으로 처음부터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마술이 끝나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형태의 리셋 마술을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리셋 마술의 베리에이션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마술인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렇게 동일하게 잭 4장과 에이스 4장으로 마술을 진행하는데요. 그래서 먼저 잭 4장을 이렇게 측면에 내려놔 줍니다. 그 후에 에이스 4장을 손에 들고 있죠. 이 에이스만 가지고 신기한 마술을 보여드릴 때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카드를 돌려주게 되면 에이스 한 장이 이렇게 뒤집어지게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한 번 더 신호를 주면 두 번째 에이스가 이렇게 뒤집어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또 한 번 더 이렇게 신호를 줬을 때 세 번째 에이스가 이런 식으로 뒤집어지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돌려주면 모든 에이스가 이렇게 다 앞면으로 뒤집어지게 됩니다. 자, 근데 에이스만 가지고 마술하는 건 재미가 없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J 한 장을 이렇게 가져와서 이런 식으로 문질러 주게 되면 순식간에 에이스가 아니라 J로 바뀌게 됩니다. 두 번째도 에이스죠. 에이스 역시 여기에 톡 쳐주게 되면 어느 순간인가 J로 바뀌어 있고, 이 세 번째 에이스조차도 역시나 이렇게 전부 모두 J와 자리를 바꿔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는 에이스가 있겠죠? 한 번 더 근데 신호를 주게 되면은 이제 제 손에는 어느샌가 에이스가 다 돌아와 있게 됩니다. 그러면 동일하게 여기 있던 카드는 처음부터 J로 한 번도 위치가 바뀌었던 적이 없는 것처럼 마술이 끝나게 됩니다. 자, 이렇듯 리셋은 잭 4장, 에이스 4장 혹은 뭐 다른 형태의 카드더라도 카드가 서로 한 장 한 장씩 자리를 바꾸다가 마지막엔 한 방에 리셋, 마치 처음부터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리셋시켜버리는 그러한 재밌는 효과를 가진 마술입니다. 처음 이 효과가 발표된 후에 수많은 카드 마술사들이 각자 자신의 버전을 만들 만큼 사랑받아온 마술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리셋 마술이 있다면 제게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 자, 재즈 Aces라는 마술이 있습니다. 이 재즈 Aces는 이렇게 8장으로 보여드리는 마술인데요. 이렇게 에이스 4장과 아무런 검은색 카드 4장을 가지고 보여드리는 마술입니다. 그래서 에이스 4장 가운데서는 따라가는 팔로워 에이스가 있고 따라오게 만드는 리더 에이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스페이드 에이스가 리더 에이스고요. 그 앞에 따라오는 팔로워 에이스들을 이렇게 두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리더 에이스 위에 아무 검은색 카드 한 장을 먼저 올려두고 시작할게요. 그리고 에이스 한 장을 이렇게 중간에 집어넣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잠시 이렇게 카드를 쥐면서 신호를 주면 재밌게도 중간에 넣어둔 에이스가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게 되면 에이스 한 장이 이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동일한 현상을 볼 기회가 두 번 더 있습니다. 한 번 더, 이번엔 다른 검은색 카드 하나를 또 옆에 내려놓을게요. 그리고 에이스를 동일하게 중간에 한 번 더 집어넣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신호를 주면 역시나 에이스는 검은색 카드 사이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그럼 동일하게 에이스 옆에 내려놓은 카드 보면 역시 에이스가 이동을 해 있는 거죠. 자, 마지막입니다. 한 번 더 검은색 카드를 이렇게 내려놓고 중간에 에이스를 이렇게 집어넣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신호를 주게 되면 더 이상 검은색 카드 사이에 에이스가 남아있지 않게 되고 내려놓은 마지막 카드 역시 또한 에이스로 모든 카드가 리더 에이스를 따라오게 되는 그러한 마술입니다. 이렇게 재즈 Aces 또한 수많은 형태의 변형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마술입니다. 에이스 4장과 아무 카드 4장을 가지고서 에이스 한 장 한 장이 리더 에이스를 따라오는 그러한 플롯을 가진 마술들을 대부분 재즈 Aces 혹은 재즈 Aces의 변형 뭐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하곤 합니다. 이러한 형태의 마술 중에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마술이 있다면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
수많은 패킷트릭 가운데서 제가 특별히 좋아하는 카드 마술들은 이렇게 에이스 4장을 이용하는 패킷 트릭을 정말 좋아합니다. 그 중에 트위스팅 더 Aces라고 하는 굉장히 오래되고 클래식한 카드 마술을 하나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카드를 먼저 뒤집는 방법은 이렇게 심플하게 직접 뒤집어 주거나 혹은 이렇게 카드를 역으로 뒤집어주는 방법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카드를 뒤집어주는 방법이 있다는 걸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보셨나요? 이제 카드 하나가 뒤집어졌습니다. 자, 이 재밌는 거는 이렇게 반대로 돌려주면 뒤집어졌던 카드는 뒷면으로 돌아가고 또 이렇게 돌려주어서 새로운 카드를 뒤집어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다른 모양의 에이스가 이렇게 뒤집어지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물리적으로 다시 뒤집어 줄게요. 근데 동일합니다. 이렇게 돌려주기만 하면 참 재밌게도 이렇게 에이스 하나가 뒤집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에이스 4장이 다 뒷면인 상황이죠. 그렇죠? 확실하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다 뒤집어져 있습니다. 근데 역시나 이런 식으로 돌려주게 되면 마지막 뒤집어지지 않았던 스페이드 에이스까지 뒤집어지게 되는 에이스 4장만으로 하는 재밌는 마술이었습니다. 이 Twisting the Aces를 처음 배웠던 게 굉장히 오래전인데요. 거의 20년 전쯤인 것 같아요. 이렇듯 정말 오래되고 클래식한 카드 마술이지만 여전히 이 마술을 보신 많은 관객분들은 정말 놀라움을 표현하는 그러한 매력있는 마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역시나 유명한 패킷트릭 하나 중에 오일 앤 워터이라는 마술이 있습니다. 이 오일 앤 워터는 물과 기름처럼 서로 섞어도 섞이지 않는 그러한 현상을 보여주는 카드 마술들을 일컫는데요. 역시나 현상이 뚜렷한 만큼 수많은 카드 마술사들이 각자 자신만의 버전을 만들어내곤 했지만 오늘 저는 에드 말로의 버전으로 오일 앤 워터 마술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마술은 8장으로 진행할 건데요. 위에서 보시면 검은색 카드 4장이 이렇게 있고 이어서 보게 됐을 때 이렇게 빨간색 카드 4장이 있습니다. 검은색 카드를 기름이라고 생각하고 빨간색 카드를 물이라고 생각해 볼까요? 그럼 이제 지금은 물 카드가 다 위에 있지만 기름과 물, 기름과 물, 기름과 물, 기름과 물 이런 식으로 교차해서 섞어주고 잠시 시간을 주면은 언제나 그렇지만 기름은 물 위로 이렇게 떠오르기 마련이죠. 그리고 밑에는 물 카드가 이렇게 가라앉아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지금 제 손에 기름 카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물 카드가 이렇게 있죠? 이번엔 최대한 한 장 한 장씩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물 카드를 이렇게 빨간색 카드를 앞쪽으로 이렇게 놓고 한 장 한 장씩 이렇게 기름 카드를 이렇게 사이사이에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이사이에 껴주면 그쵸? 사이사이에 일일이 다 껴줍니다. 자, 그리고 역시나 시간을 주면 검은색의 기름 카드는 언제나 물 위로 이렇게 떠오르기 마련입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역시나 이번에 이렇게 보시면은 뭐 이제 기름과 물, 기름과 물, 기름과 물, 기름과 물, 기름과 물 이런 식으로 섞는데 사람들은 늘 앞면으로 보고 싶어 하시거든요. 그래서 기름과 물, 기름과 물, 기름과 물, 기름과 물, 기름과 물, 기름과 물 이렇게 한 장씩 다 섞여 있다는 걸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역시나 시간을 주게 되면은 위로 이렇게 기름 카드가 떠오르고 물 카드는 밑으로 가라앉게 되는 이러한 재밌는 현상을 보이는 마술이었습니다. 이 오일 앤 워터 마술은 마술사마다 다른 접근으로 다른 표현 방법으로 또 다른 트릭을 이용해서 선보이는 그러한 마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 만큼 수많은 버전과 변형으로 존재하는 마술인데요. 여러분들이 혹시 가장 좋아하는 마술사의 오일 앤 워터가 있다면 꼭 댓글로 공유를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Dr. Daly's Last Trick이라는 마술이 있습니다. 이름 그대로 마지막에 뭔가 마무리하는 약간 뒤풀이 느낌? 약간 보너스 마술로 보여드리기 정말 좋은 패킷 트릭입니다. 자, 이 마술은 이렇게 에이스 4장을 이용해서 보여드리는 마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카드를 섞어줍니다. 먼저 에이스 4장 이렇게 섞어주고요. 그리고 맨 위에 에이스 모양을 보겠습니다. 하트 에이스군요. 하트 에이스를 먼저 이렇게 테이블에 내려놓고 한 장 더 내려놓을게요. 그러면 이제 나머지는 이제 검은색 에이스일 텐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이 하트였고 이쪽이 다이아몬드겠죠? 그런데 이렇게 신호를 주면 이제 이쪽이 하트고 이쪽이 다이아몬드입니다. 이런 식으로 자리가 서로 뒤바뀌는 그런 마술이에요. 자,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이번에도 역시나 에이스를 막 이렇게 섞어준 후에 맨 위 모양을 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클럽입니다. 클럽 에이스를 이쪽에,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이번엔 스페이드 에이스를 이쪽에 내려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이 클럽이고 이쪽이 스페이드겠죠? 반대로 이미 바뀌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군요. 맞습니다. 카드는 이미 바뀌어 있습니다. 제 손에 있는 게 검은색 에이스고 이렇게 앞쪽에 있는 건 빨간색 에이스로, 이런 식으로 위치가 뒤바뀌는 아주 재밌는 마술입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카드 마술을 배워보았지만 이렇게 뭔가 마무리할 때 좀 보너스 느낌으로 짧게 그리고 임팩트 있게 보여드릴 수 있는 패킷 트릭으로 이만한 트릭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 다른 카드 마술 하다가 손에 에이스 4장만 남았을 때 뭔가 보너스로 보여드리면 아주 좋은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러한 마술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선 이렇게 제가 가장 좋아하는 최고의 패킷 트릭을 몇 가지 함께 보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마술이 여기 있었을 수도 있고 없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렇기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최고의 패킷 트릭 중에 이 영상에서 다루지 않은 게 있다면 꼭 댓글로 공유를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고요. 또 다음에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할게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